삼십구 도입니다, 여러분. 삼십. 안녕하십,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 얘는 꽤 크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용주입니다. 아, 깜짝들 놀라셨죠? 이 인간이 이렇게 빨리 영상을 올릴 인간이 아닌데, 어? 캠핑 영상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 영상을 벌써 올리나. 아, 그 썸네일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은 제가 어, 캠핑 가는 게 아니고요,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어, 저희 Zen-Tv 두 번째 프로젝트. 예. 아니 뭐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하고 있는데 제가 참여한 걸로는 두 번째. 예. 첫 번째는 그 얼마 전에 촬영했던 소청면 어, 라면 광고였고, 이번이 제가 참여하는 두 번째. 어, 오늘은 어, 멀리 갑니다. 경북 문경에 위치한 <clears throat> 봉암사라는 절로 가요. 그 봉암사라는 절에 가서 뭘 하느냐? 그러니까 뭐 가서 이제 스님들 인터뷰도 하고, 뭐 쉽게 말하면 그 절 홍보 영상, 예. 봉암사라는 절이 이런 이런 절이다 라고 그런 영상을 찍으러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시간이 아침 새벽 한 여섯 시, 거의 여섯 시가 다 됐는데요. 어, 제가 지금 제 차를 타고 뭐 거의 문경까지 가는 건 아니고, 좀 지금 사무실에 들려서 어, 장비들 좀 챙기고, 뭐 카메라라던가 조명이라던가 챙기고, 어, 그때 소청면 찍을 때 그때 같이 잠깐 나왔던 그 피디 형 있잖아요. 그 피디 형이랑 같이 그냥 태워서 여기 또 모여서 이렇게 버스를 이렇게 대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광버스를 타고 가게 될 겁니다. 예. 어, 그 봉암사라는 절이 좀 특이해요. 우리가 흔히 뭐 절, 사찰 그러면 아무나 들어갈 수 있잖아요. 뭐 딱히 이게 막는 사람도 없고 그냥 출입이 자유롭잖아요. 신도들의 출입이. 근데 그 봉암사라는 절은 일반 신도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출입이 제한됩니다. 오직 스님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거기서 그만 참선하고 수행을 하는, 그러니까 수도원 개념의 절이에요. 오로지 수행만 할 수 있는 그런 절이거든요. 그래서 일 년에 딱 하루 부처님 오신 날만 그 일반 신도들한테 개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좀 특이하죠. 그래서 그 절을 어, 좀 소개하고 알리려고 어, 그 영상을 촬영하러 갑니다. 음. 그러면은 저도 좀 어떤 곳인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서 어서 도착해서 영상을 계속 어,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말수중에 나란히 벼고 아미연나정에
아, 여러분, 저는 한 두 시간여를 달려서 어, 경북 문경 희양산 자락에 위치한 봉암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풍경이 어, 너무 멋져요. 어, 외부인은 못 들어오는 곳이라 물도 정말 깨끗하고 맑고 어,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아, 아, 지금 현재 이곳에서는 이백여 분가량의 스님들이 아, 수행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아, 아, 이건 지금 제가 타고 온 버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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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음, 일반인은 못 들어오는 곳이라 어, 자연이 정말 훼손이 안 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그 어떤 산길보다 이뻐요.
와, 여기가, 와, 여기 백운대인가 여기가?
아, 여기서 뭐 좀 찍어야겠다.
어.
잠깐만. 스님 절하세요. 예, 멀리서 찍어요, 스님. 멀리서 잡고 있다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용주입니다. 어, 어, 뭐 영상 보여준 것도 없는데 제가 왜 또 나오는지 좀 궁금하시죠? 아, 예, 뭐 없습니다. 영상이 <laughs> 쓸 게 없어. 쓸 게. 쓸 게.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차에 갔어. 가가지고 뭐 이제 하는데, 원래 제가 인터뷰를 하러 간 거거든요. 거기 계신 큰 스님, 그 선, 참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지를 다 뽑아서 미리 다 연락하고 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딱 도착을 했더니, 아, 그 큰 스님께서 이, 그러니까 오디오는 녹음은 해도 되는데, 아, 이게 영상으로 나가는 거는 좀, 좀 그렇다 하면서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어떡해요. 전 영상을 찍으러 간 건데, 그래서 오디오만 녹음을 했어요. 하긴 했는데, 그래서, 그래서 저도 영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뭐 저도, 그러니까 제가 제 이거 유튜브 영상 찍는다고 막 제 걸 찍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제 일하러 간 건데, 뭐 물론 그거를 제가 찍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제가 같이 이렇게 일을 해야 되니까 막 돌아다니는데, 와, 오늘 날씨가, 날씨가 저 이렇게 저 아침이랑 얼굴색 좀 변한 것 같지 않아요? 좀 이렇게 새까맣게 조금? 와, 그냥 와, 잘못하다 진짜 이러다가 와, 진짜 쓰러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도 와, 그 경북 문경이었는데, 와, 그냥 와 소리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뭐 이게 카메라를 봐도 이게 뭐가 찍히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뭐 포커스가 나갔는지 뭔지도 막 정신도 없고, 막 저도 그거 막 저도 제 것도 막 찍을 수도 없고, 결론은 뭐 나갈 게 없어요. 늘 게 없네. <laughs> 늘 게 없네. 아, 예, 뭐, 뭐 오디오만 녹음을 하긴 했는데 오디오 녹음 그거는 한 1시간 반 정도 길이가 되거든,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제가 제 영상에 쓸 수는 없는 거고, 음, 제가 뭐 앞뒤 영상 다 붙이고 뭐 이렇게 해볼게요 해가지고, 어, 제대로 뭘 좀 볼 거, 안 되면 뭐, <laughs> 뭐 하여튼 제가 뭐 잘 해볼 테니까. 저 이제, 어, 이제 서울 도착해서 이제 집에 사무실에서 이제 차 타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거든요. 내가 조금 아침보다 좀 지쳐 보이지 않아요? 막 지금 이 셔츠가 오늘 하루 종일 몇 번을 젖었다가 말랐다가 이거를 몇 번을 한지 몰라요. 밖에 있으면 땀이 흠뻑 젖었다가 안에 들어가면 에어컨 때문에도 싹 말라. 몸에 찰싹 달라붙은 상태로 말라. 얼마나 추, 얼마나 추워요 그게. <laughs> 그거를 하루에 몇 번을 했는지 몰라. 차에, 차에 타면 또, 또 시-, 차가워지고 막. 그래서 아, 지금 제가 막 이거 업돼 있죠. 원래 그럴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지금이 막 되게 진이 빠지고 힘이 들고 막 그래야 될 타이밍인데 모르겠어. 내가 지금 이게 뭔가 더위 먹으려고 지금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내 느낌이 싹 와. 내가 지금 정상이 아니야. 지금 내가. <laughs> 내가 정상이 아니야. 아니, 그러면은 제가 뭐 이 영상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예. 잠깐만요. 터널 지나서 제가 안 보일 거예요. 제가 안 보이죠 지금 제가 터널 지나서. 예. <clears throat> 자, 어, 터널 지나서, 어, 제가, 어, 뭐, 이 영상은 뭐 굳이 안 올려도 되는데, 이제 제가 막 정말 캠핑 영상만 올리려다 보니까 막 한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도 못 올리고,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뭐라도 좋으니까 그냥 올려봐라. 어? 일단은 봐줄 테니까 뭐라도 올려봐라, 일단. <laughs> 그러시는 분들이 좀 종종, 종종 계셔서 많지는 않으세요. 그런 분들 많지는 않으신데, 어, 저도 그럼 뭐, 뭐 찍을 수 있는 건 뭐 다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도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테스트 삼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내용도 없는 거 올려놓고 막 욕만 진탕 먹으면 다시는 안 할 거고 <laughs> 그냥 해볼게요. 올려볼게요. 정 봐서 영 못 쓰게만 안, 안 올릴 거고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전 그러면은 집에 가서, 아, 뭔가 이상해. 나 약, 가서 약 먹어야 될 것 같아. 뭐. 어, 더위 먹었을 때 먹는 약 그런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막 타서 타기도 타고 막. 네, 그러면 여러분, 어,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다음 영상 아이템도 있어. 그건 캠핑이 아니고, 아, 그것도 빠르게 올라갈 거예요. 이 영상 올라가고 아마 열흘에서, 열흘에서 이 주 안에 이 영상 올라가고 열흘에서 십사 일 안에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 아이템도. 그건 캠핑이 아니고. 네. 그러면은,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 이 다음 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서, 어, 좀 약국 가서 물어봐야겠어요. 그 더위 먹었을 때 먹는 약이 있나. 네. 그러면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